야, 이게 잘 들어봐. 깨털 참역 중에 가장 많이 넣어야 돼. 그냥 넣을 수 있을 때. 알겠어? 그게 제일 먹는 방법이야.
준다고 경민이야.
깨털 참역 넣는 거야.
깨모 형을 준다고?
자, 윤정선.
이겼다 유난히. 좋았다 유난히.
아, 윤종이랑 진짜 오랜만에 디코하네.
아, 그래요. 우리 오늘 게임보단 디코를 하자 형. 어때?
<laughs> 아니, 즐기다 보면 이길 수도 있어 우리. 괜찮아.
죽이자.
그래.
진짜 아구창 날려버릴라 그냥. 아, 진짜. 아, 또라이다 진짜. 씨발.
아, 나 나갈게. 내가 나 못 보겠다.
진짜.
아,
이거 누가 타노 이거?
윤종이. 누군데?
어?
아, 나 안 한다 했잖아.
빨간색이 왜 동원이 이름을 넣어? 빨간색은 아니고 존나 잘 걸리는데.
아니, 나 안 한다.
오케이, 갔다 올게.
야, 너 마지막에 3시 command 깨질 때 있잖아. 너 그때도 인구 차이 10밖에 안 났어. 너.
그리고 이 새끼야 방이나 따. 이
갔다 올게. 이기고 올게.
묵직하게, 묵직하게 동원아, 묵직하게.
해보자.
오케이.
야, 멘탈 나가서 동원이 게임 못하겠다. 야, 씨발, 야, 참맘들 다 쳐내.
도대체 저 게임하고 와서 멘탈이 나간다고?
게임해야 되는 우리 멘탈이 나가, 얘들아.
멘탈이 뭘 했다고 멘탈이 나가노?
아니 도대체 저런 게임을 하고 왔는데 어떻게 멘탈을 못 말하는 거야 도대체.
그래. 아, 참맘은 장난이고 여러분들.
야, 그거 알지? 참맘인 척 이간질하는 새끼들 있어.
있다고?
어, 참맘인 척. 왜 동원이한테 뭐라 해가지고 동원이 게임 집중 못하게 만드세요 이런 있어.
<laughs> 댓글 부대도 있나 보네.
아, 위장이야? 야야야야, 동원아.
네네.
아니,
저 형 무조건 뮤탈로 이득 볼라 그래. 그 5뮤탈 아니면
무조건 쑤신다, 동원아.
오케이. 생각해 진짜. 오케이라 했다 너.
아니 오케이라고 했어. 쑤신다고 얘기했다.
잔발이 하려고 하지 말고 단단하게.
동원아.
이것만 하면은 져도 돼 너. 오케이?
오케이.
할 것만 잘해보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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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 갔다 갔다.
아니 역캠한테 <laughs> 할 수 있다고 아저씨.
아니 그러니까 쟤를 무슨 역캠처럼 대해줘야 된다니까. 뭐 이렇게 씨발 멘탈 부러진다 지랄하니까.
그러니까 역캠이야 무슨? 우리 동원이 지켜 이거야?
아, 자리도 안 좋던데. 아.
근데 유난히 형이라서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 할만한 것 같은데? 이 형 지금 최저점이라 유난히 형이.
유난히 요새 조금 좀 게임 안 되는 것 같긴 하더라 보니까.
아, 근데 그냥 8배럭 하면 안 돼. 8배럭 막을 줄 모르는 것 같은데.
나도 8배럭 막을 줄 모르긴 하는데.
12합으로. 깨모형도 못 맞고. 유난히 형이랑 깨모 못 맞고 8배럭.
야, 생더블만 하지 마 제발. 생더블만.
그래야 되는데 그냥 싸우더라고.
아, 제발 생더블만 하지 마.
어, 나이스!
배떠 하면 된다, 무난하게.
그래, 이 형 막을 줄 몰라서 오버풀 한 거야.
10바닥인데 5불이야.
오케이. 일단 빌드 개 먹었다. 아니야, 선풀이잖아.
지었어.
뚫고. 오케이, 오케이.
불 지었어, 불 지었어.
동원아 잘하고 있다.
봐야지, 링 숫자만 봐. 4링이면 그냥 command 바로 부순다.
나는 억까는 안 해. 여러분들 잘하고 있어 지금은.
지금 못할 게 없어. 그냥 병신이라도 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지금.
근데 이게 정상이야. 솔직히 칭찬하면 안 돼.
아, 역캠도 여기서는 실수할 게 없어 솔직히.
맞아.
그지?
SCV 찍으면서
잘하는 것도 아니야.
야야야, 일꾼 빼.
일꾼 센터 쪽으로 빼. 센터 쪽으로. 아, 이거 또 잔발이 친다.
아니, 일꾼 몇 마리 나와. 오버풀이잖아.
까마대기 후리필라 씨.
<laughs>
<laughs>
아니 SCV 체력이 왜 달아 지금. 센터로 나가 있으면 되잖아.
아니, 왜 안, command
아니, 포링이잖아. 아니, 뭐야,
아니 이 링에
뛰어.
그 command
그냥 개또라인데 이 새끼.
아이, 한 마리 나오잖아.
쳐.
아니 링 SG 왜 돌아오는 거야 근데 이 새끼?
아, 왜 돌아와?
아니, 야, 아, 진짜, 야, 이거, 와, 진짜 이게
센터로 가 있다고, 센터로 가 있으면 되는데. 아, 왜 그래?
아 근데 이 새끼 그냥 스타 접으면 안 돼 진짜로.
잡히네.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게 ESCB가 센터 에이스야. 뒤에 정찰 들어가지고 후속 뭐 하는지 몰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ir 찍는지 아니면 후속링을 찍는지, 그래서 그거를 굴리면서 마린 찍으면서 압박을 나가야 되는데.
나 이해가 안 돼 이거 돌아오는 게. 아니 그러니까 이 새끼는 대가리가 썩어 있는 것 같아. 그냥 아무 생각을 안 해.
아니 체력 60짜리가 죽으려면 형님들 12방 맞아야 돼. 12방.
아니, 존나 에바긴 해, 진짜.
방금 여기서 센터에서 12방 맞은 거야. 미친놈이야 그냥. 본진도 아니고.
아니
이 넓은 데에서 씨발 12방 맞은 거야. 이 새끼 또라이야 그냥.
아니 이 게임이 왜 형들 이게 저거가 테란이 안 좋아진 줄 아세요? JSCB 안 죽었으면 지금 마린 4마리 깝치면 되는데 못 나가잖아 견제를.
그래.
그래. 그래서 이제 링이라도 더 찍게 만들면서 가난하게 만드는 건데, 이거 그걸 안 하잖아.
아, 이게, 아니, 못 3서풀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게임을 할 줄을 몰라.
아.
아니 이게 overlord가 양옆으로 세워지는 게 말이 안 된다 진짜. 압박이 없으니까.
아 그거네 형. 이 새끼 우리 탓한다 이제. 아 형들이 깝치지 말고 제 할 것만 하라면서 이득이 주는
<laughs>
아니 근데 정찰을 안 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 SCV.
<laughs> 야, 근데 너무, 야, 멀티 지금 먹으러 가는 거 좀,
이 새끼는 견제할 것도 많다.
와, 이해가 안 된다 게임이.
아 오버풀 그냥 짤맞고 왜 져 있는 거 같냐 게임이?
아,
씨발 4링으로 다 쬐어 그냥.
근데 이게 사링으로 이렇게 처박혀가지고 다 째는 상황 자체가 말이 안 되는데, 이게.
배럭 4개까지는 지어 빨리.
4배럭 그거 하자. 4배럭 터렛 하자.
아, 근데 스캔을 달았는데?
<clears throat>
아, 하루에 짓고 달지. 다다리도 씨발 개구리다.
지금 스캔 다는 거 맞는데, 형?
응? 아니 barrack 안 뛰어?
아니 야, 병신이다 이 새끼 진짜.
아니, 앞에 barrack을 띄우고 여기다가 벙커든 터렛은 지어야지.
아,
아 이거 띄우고 씨발 여기다 지어야지.
아, 이러면 깨지지 않아?
barrack 뛰어, barrack 뛰어.
아, 이거 이상한 깨지잖아.
야,
아.
아 얘 그냥 스타 존나 못한.
쑤신다고 했어.
아 얘 ladder 2500은 찍어? 진짜?
지금 분명히 쑤신다고 했는데 또 털리는 거 아니야, 이게?
솔직히 근데 털릴 데가 없긴 해요 지금.
마린이 이제 뒤로 쓱 가야지. 본진,
아, 근데
아니, 마린이 본진으로 가.
barrack도 있어야지.
뭘 보고 있어.
barrack을 계속 쉰다.
아니, 왜 마린 안 움직여, 얘?
와 씨발 와.
아니 뭐해?
마린 앞에 있는 거 왜 안 움직이냐고.
아, 뭐해, 얘?
<laughs> 뭐 하는 건데?
아니, 야.
야, 부대 지정을 미리 안 해놨나 본데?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아 얘 진짜 ladder 2500 못 찍는다 얘.
아, 근데 뭐 하는 거야 지금?
병신이다.
아니, barrack 여기 있더라고.
근데 지금 뭐 하냐고?
아니, 그래야지 뮤탈
아니, 야.
아니
깎지.
아, 이 정도면 진짜 식물 아니야? 가만히 있는데.
아니야, 뮤탈 4마리에 몇 개 털리는 건데 도대체?
아니, 근데.
아, 나 식물인데 형 가만히 있는데 그냥? 말이 안 되는데?
근데 유난히 안 뺀다?
일단 빼야 돼. 터렛 다시 짓고, 터렛 다시 짓고.
그래, 다시요.
아, 이건 나쁘지 않아. 앞마당?
이거 좋은 판단이야.
앞마당, 앞마당, marine, marine,
야, sunken 좀 늦게
아니, 아빠, 제발
marine, marine.
박았다.
앞마당! 제발 앞마당!
야, sunken 늦게 박았잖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스틱 빨고 들어가.
야야, 또 메딕 다 뺀다.
아니, 이거 무장사 해야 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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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근데
무장사 해야 돼.
오, 좋았다, 야, 좋았다, 야, 다 잘하는데, 동원이?
오, 나쁘지 좋다. 아, 근데 가지마!
야, 좋은데?
또 싸먹힌다고!
동원이 잘하는데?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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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가지 말라고!
빼, 빼.
야, sunken밖에 한 다음에
아니, 여기 왔다 갔다 하면 돼.
오케이, 나이스.
멀티 깨러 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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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고, 빼라고, 빼라고.
아, 근데 이러면 이게? 아, 빼라고!
야, 동원이 잘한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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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잘 뺐다, 잘 뺐다, 잘 빼고
잠깐만! 태워 그냥
아,
있다.
야, 씨발,
빼라고!
위로 빼, 위로 빼, 위로 빼.
왜 벽에 붙어 있어?
왜 송각에서
아, 미친 새끼야, 왜 여기 있냐고 말이,
아, 왜 벽에 붙어 있냐고!
싸우냐고! 가지 마!
뒤로 가요!
미친놈아!
아, 위로 빼라고, 위로 빼라고, 위로 빼라니까?
아, 여기 있으라고, 언덕에 미친놈아!
위에 있으라고, 그래! 언덕 위에.
아, 왜 벽에 붙어 있냐고!
아, 이 새끼 씨발 어떻게 질까 고민하는 것 같아.
아, 진짜!
말이 안.
아니,
아, 이 새끼 어떻게 하면 질까 연구하는 애 같아. 말이 안 돼. 와.
어? 아니, 근데 이게 말이 안 된다.
아, 이게 안 되는데.
아, 근데 말이 왜 나오는 거야, 우소?
이것도 짤 먹히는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있잖아.
아, 근데 씨발
와, 야, 이게 맞나?
아, 메딕은 왜 뛰는 거야, 한시로.
레전드다.
아니, 나 이거면.
얘 존나 못한다, 근데 얘는.
아니, 근데, 아니, 그 한시로 왜 가냐고, 도대체 이런 잔발이. 아, 진짜.
아, 그 정도야, 정원이가? 근데?
아, 안 돼. 야, 벽에 붙지 말라니까, 동원아.
벽에만 붙지 마봐. 그러면 되잖아.
아니, 벽에 왜 계속, 아니, 벽으로. 좀만, 좀만, 좀만. 그래, 오케이. 잘한다. 해봐. 아, 못 이길 것 같다. 하는 거 보니까.
아,
아, 원발키리 때?
해야 될 것 같아. 1, 2로.
럴커 뜰 것 같은데, 근데?
좋았다.
동원아, 해봐. 어.
양쪽에 싸먹어, 그래.
오케이.
근데 뮤탈을 좀 많이 죽었는데?
저거가 얼마나 유리하면 히드라를 한 번에 반을 찍어놨냐?
와, 이거 6시를 command를 지을 생각을 하는 거야?
아, 너무 못한다, 얘는.
아, 이런 잔발이 컨 또 하고 있네.
아니, 여기 송각에, 그래, 송각에 overlord 있잖아, 항상. 봤잖아. 그래.
이길 짬이 없는데, 근데 이거?
짬이 없다, 이건.
<clears throat>
야, 한시 dropship 날려야지. 그걸 알아, 몰라, 이거 게임. vessel 4개 정도만 찍고 dropship 써봐. 아, 근데 지금도 잘하는 테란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유난히 그냥 천천히 하네.
아, 나 잘하는 테라면 맞아, 할만해. 근데
할만해, 지금도.
야, two drop 됐다. Two drop 한, 아,
한시로 떨구면 돼, 한시로 떨구면 돼.
한시, 아, 근데 럴커가 형 너무 많아서
아니,
너무 많아.
럴커로 다 막아.
괜찮아. 1, 2업 되면 lurker 병신이야.
야, overlord 맞지? Overlord 이거 잡자, 이거 있는 거.
아니, 잡으라고 좀 태우고.
아, 근데 오버 많이 잡게. 잠깐만, 근데 재혁이 형인데 이거 오버 많이 죽어.
아니, 한시에 발키리!
<laughs>
아니, 한시로 발키리랑 가라고! 저 스컬 잡으러. 안 가?
아, 이거 뭐, 얘.
이 마린을 왜 벽으로 태놓냐?
아, 내가 기대가 안 된다. 근데 나는 솔직히 근데 너무 못한다 얘. 아니, 이거 12시로 딱 해가지고 벽 태워가지고 여기 1시 앞마당 마린 두 개 내리고 여기 본진 딱 내려가지고 1시 깨고.
그게 좋아. 12시 벽 타고 들어가봐. 아, 12시 벽으로 가라고, 12시 벽으로.
12시 벽으로.
아, 지우개 하지 말고, 제발! 벽으로 가라고, 제발.
아니, vessel을 굳이 왜 가? 이거 디펜 걸면 뒤진다.
아, 야, 여시 뭐하냐. 아.
근데 눈치 봐?
졌다.
지지?
6시 까이고. 아, 졌다.
뿌려.
드랍 잡힌다. 졌다.
야, 근데 유난히 반응도 안 했는데 잡다는 거 같은데.
아. 뭐해? 아니 쏘고, 아니 쏘고 쏴.
아니 그 마린이 같이 가자. 그래.
이게 그래도 뮤탈 다 죽였다.
아니 defensive 아니면 들어가던가 쓰고. 아니 근데
야, 이거 들어간다고? 안 막혔는데?
아니 왜?
네? 진짜.
아, 진짜 새끼. 아, 근데 유난히 형도 진짜 못하는데 한시 아직도 안 돌아가는데 진짜.
피 맞는다. 와, 보고 그냥 씨발 안 피하네.
고치지 좀 마라.
Vessel 빼.
몇 마리 때리고 몇 마리
Vessel 빼라고. 거기 서 있으려고? 레전드다.
죽는다. 점사.
아유. Plague까지 맞으려고 또?
빼.
안쪽에다 또 맞으려고?
아, 동원이 이거보단 잘하지 않았어 옛날에?
내가 볼 때 그냥 이 정도 그대로 것 같은데.
그래?
아, 집중해.
섬 치잖아. 야, 잡아봐. 일꾼 좀 잡아봐.
아니 집중해.
저거 말리기 시작한 것 같은데?
되면 이기만 해.
아, 저거 말리기 시작한 것 같은데? 아, 근데 진짜, 아, 근데 이 병력들이 울트라 defiler 싸워키지만 않으면 돼. 진짜.
잠깐만.
제발, 제발! 아, 제발! 이래 빼면서 제발 빼줘, 제발. 아, 씨.
디파 1대 제발. 디파.
아, 제발.
걸어.
또 싸워. 아, 뭐해? 빼면서 다 죽잖아.
싸우는데? 레전드.
빼면서 다 죽어 왜 근데?
야, 한시로 병력이 왜 가냐? 막아야 되는데 지금.
아니 야.
이거만 막아봐.
근데 안 싸워? 안 싸울 거야?
야야, 벙커. 집 벙커. 집 벙커 안 돼?
아, 근데 정면이 씨발 마린이 한 두 부대가 정면 마린 두 부대 쏠렸어.
야, 울트라 한번 빨았잖아. 야,
빨면 이기만 한데.
어? 야, 저거 인구수 녹았는데? 6시 막았잖아.
야, 11시 잠깐만. 야, 마비됐다.
어, 1시 마비인데, 1시 마비인데? 잠깐만. 어, 역전 나오는데.
잠깐만!
잠깐만, 역전
나 살아났다, 잠깐만!
역전 나온다.
까지 먹고.
아, 배틀 또 없어?
배틀 아니, 또 가봐. 배틀 1시로 또 가봐.
계속 가면서.
아, 울트라 다 잃었어, 방금.
아니 근데 vessel이 4, 5vessel만 있었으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그러게 vessel이 좀 다 죽었네.
아니 지금도 vessel 있어, 괜찮아. 아, 맘의 갈무리! 맘의 갈무리! 맘의 갈무리만 해줘.
해봐.
Vessel 어디가?
왜 이렇게 많아?
야, 메딕 어디가 동원아. 아, 진짜.
반응이 없다, 반응이.
야, 035 안 돼?
아니 그것도 될 텐데.
반응이 없다, 반응이.
지뢰대시 없나?
아니 한시 병력 3시로 가. 한시 병력 3시로 가고.
아, 진짜 울트라 좀 제대로 좀 정리 좀 해도 다 같이 좀 점사에 싸워봐. 막 싸우지 말고.
바로 따로 보내지 말고 좀 한 두 부대 좀 봐봐. 이길만 해.
상대도 사람 아니야.
아니 지금 진짜 이길만 한 것 같은데 나는?
아니 우리 미멀 돌아가잖아.
아니 왜냐면 사컴이 돌아가잖아 미네랄이.
아니, 없어, 지금.
아 셋이 없어. 아니 근데 진짜 이길 것 같은데.
아니 지금 한시도 안 째져 있잖아 저거가.
아니 진짜 이길만한데. 저거 10가난한데?
아 진짜
야
배틀 따로 가니까
이길만 해.
미멀 미멀
야
제발
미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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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멀.
배틀 가!
같이 한 번만.
배틀은 가고 미멀 지켜봐.
울트라 먹자, 울트라 먹자. 나이스.
아니 이긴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울트라 죽었다.
나는?
동원아 집중해봐 진짜 할
한시로 가가지고 배틀
형 3,
수 있다.
가는 이긴다.
3, 5 됐다. 형 3, 3, 5 됐다 우리.
아니 이거 scourge로 막으려고 그러면 존나 빡세. 어디가? 배틀 어디가?
배틀 왜 못 타?
아 어택을 찍어 어택을.
같이 가라고, 배틀.
야 한시 lurker 다 뺐는데?
아 배틀 좀 씨발 어택당 찍어놓지 말고 좀 컨을 하라고 미친놈아.
같이 가야 된다고, 배틀이. 한 마리를 가는 게 아니고 같이 가야 된다고.
Battle vessel battle vessel battle vessel 제발.
아 이게 씨발 뭐 역캠인가 이 새끼가 진짜.
Battle vessel 가 제발.
어택당 찍어놓고 안 보는 미친놈.
제발 가 제발 가 제발 가.
아 두 개 같이 가라고. 그리고 씨발 그래야지 scourge 안 죽을 거 아니야.
같이 가면 이긴다고, 이거 스포츠 두 마리 보면서.
아 야. 오케이.
아 이것도 씨발 우리
아,
가봐 가봐.
아니 두 마리 좀 뭉쳐서 가자.
아 두 마리 같이 하면 이것도 안 막히잖아
아우 아까워.
아 근데 scourge 없는데 상대방?
하나는.
가봐.
아니,
엄청 엄청.
앞마당 가봐 앞마당 가봐 앞마당 가봐 배틀.
야, 일꾼 잡아 동원아.
앞마당 뒤로 가봐! 앞마당 뒤로 가면 네가 이겨!
아 일꾼 잡으라고 씨발.
아니, 앞마당 뒤로 가, 배틀!
야 미네랄 지키고.
아니 이 새끼 뚫으려고 하네 형. 삼성코 있는 거 병.
아 씨발 미멀 지켜야 될 거 아니야.
아 판단 진짜.
뭐해?
미멀 주면 지잖아.
잠깐만. 배틀 나오면서 지키고. 셋이 까고. 잠깐만 앞마당 녹이고. 야야 앞마당. 아
앞마당 아니 앞마당 아니 드론을 잡아야 된다니까 드론을.
잠깐만.
나이스.
아 오케이.
드론 잡아 드론
들어가
드론 잡아.
잡아 드론 잡아. 그렇지.
잡아! 누가,
오케이.
아니 이길만한데?
들어가서 잡아.
아니 울트라 이거 녹잖아 결국에는.
나이스. 아 드론.
들어오면,
오케이 이거 야 빨아봐 동원아. 이거 035업이라서 빨아봐. 이거 배틀 쓰면서.
아 앞마당 울트라 보고 빨리. 앞마당 울트라.
아니 괜찮아. 이거 배틀에 막혀 배틀에 막혀.
필요 없는데? 아니, 저 때려.
막아봐 막아봐.
때리기만 하면, 아니, 저 좋잖아.
됐다.
야 이제 어디 갈 거야?
막았는데 막았는데 막았는데?
자, 막았고.
오케이. 야야 scourge 다 죽는데?
야 scourge 날아갔는데?
잠깐만.
배틀?
잠깐만.
그렇지, 이렇게 된다고.
아.
됐다!
나이스 나이스. 게이드 봤는데?
한 마리 잡았고, 그러면.
야 미네랄 안 치고. 미네랄 멀티 안 치고.
아야 야 미네라 제발 SCV SCV야.
야야 lurker
아, 이거,
아 제발.
lurker
나 좀 필요한데.
다행이다 다행이다.
있잖아.
스캔 오케이. 다시 붙여.
아, 안 쳐.
12시 변경 12시 변경만. 컨 써봐. 컨 해봐 이것만.
아 야야 갈무리 좀
좀 써라, 스티페.
아 진짜 컨 좀 해봐.
해. 아 제발. 아 씨발 갈무리 좀 해라.
저 디파 점사.
안 돼?
아 씨.
괜찮아 괜찮아. 소용 없잖아.
아야 12시에 껴놔봐 그냥.
아니, 이제 배틀 한 시간도 그냥 이길 것 같은데?
껴놔봐 그냥 울트라 먹어보자.
아 근데 미리 9시만 좀 먹고 오지 아까 살펴.
야야 배틀 두 마리 또 간다. 해봐.
아니 이긴 것 같은데 나는?
울트라 이거 녹여봐.
잘하면 여기서도 지금?
이거요. 아니야.
아니 저거 드론이 없다니까.
아 이거 야야 뒤로 뿌 야
야
아, 뒤로
살짝만.
저거 앞마당 노드론이라고.
가야 아, 마린 12시.
오케이 뒤로 살짝 물리고.
아니 우리가 근데 병력이 없어 형.
야 지금부터 뽑아봐.
마린이 없.
아 근데 지금부터 난 아니 저거 말랐잖아.
진짜 역전할 수 있다 이거.
돈가스가 없어가지고 마른다니까 이제.
야야 two 배틀 이거 크다. 존나 커 보이는데 two 배틀 지금? 야야야야 점사를 야 defiler 점사를 해야지.
집중해. 아, 이게 집중,
나눠 plague 같이 맞지 말고 제발 나눠줘.
야야 배틀 좀 무브타면서 점사.
자
나이스.
오, 그렇지. 한 마리 잡으면, 그렇지.
defiler. 오케이.
나이스.
야야 커널 깨.
커널 깨던지 차라리.
커널 깨면 안 돼?
그렇지, 나이스.
아 일꾼 잡아.
커널 깨줘 커널 깨줘 커널 제발 커널 깨줘. 제발 커널만.
아니 커널 깨면 안 돼.
커널 깨던지 차라리 아니면.
커널 깨고 맘대로 밀면 안 돼.
안 되지.
그냥 커널 깨. 아 제발.
커널 깨던지 차라리.
아 한시로 들어가.
아 씨발 자꾸 걸리네.
아 동원아 scourge 온다.
아니야 지금 유리하다니까 테란이.
아니 테란이 이겼어 내가 볼 때.
테란이 지금 정신 차리면 이겨. 배틀을 막기가 힘들다고.
아니 지금 이긴 거 아니야? 야야 이거 야 잘 타겟팅 잘했다.
이래대 이래대 잉잉
아니.
야, 이래대 봐.
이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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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트라에 오케이.
이래대 있어, 이래대. 그렇지, 그렇지, 떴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울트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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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울트라에 걸어.
아, 병신 새끼야, 진짜.
울트라에 걸라고. 아니 못 썼다 못 썼다 못 썼어 못 썼어.
나가!
울트라에 걸라고 못 썼어.
아!
병신이야 못 썼어. 아니 이거 씨발 끝났잖아. 저거 마탱이 갔다니까.
야, 이거 이겼네.
배틀 찍어봐. 배틀 찍고 배틀 찍고.
아, 잠깐만, 잠깐, 이긴 거 아니야?
아니 진짜로 야 나가 세트로 나가.
동원이 잘하네.
맘에 세트로 나가 이제.
아니, 이렇게 되면 김윤환은 뭐가 돼, 씨발, 말이 안 되네, 이거 이긴다.
아니 봐봐 한시 배틀에 그냥 십창 나고.
아니, 김윤환은 뭐가 되냐고, 씨발, 이거 지면! 말이 안 되잖아.
가봐 가봐 가봐. 공격 가봐 공격 가봐. 이제 공격 가면 끝나. 이제 공격 가면 끝나.
아니, 씨발, 이걸 이긴다고?
와, 야, 유난히 이거.
공격 가면 끝나 진짜.
야, 안 죽었어!
야, 씨발, 민심 사냥꾼한테 이거 잘못 걸렸다.
한시 배틀 안 죽었어! 한시 배틀 안 죽었다고!
이거 좆됐다.
그렇지, 아니, 봤다, 봤다. 이거, 이래대 써라.
잠깐만!
이거 잘 써봐.
가만 스캔
잘
아니,
때리고!
쓰면 이긴다.
김윤환은 뭐가 되냐고, 씨발, 이거 지면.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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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디든 공격 가봐. 어디든 공격 가봐. 야 6시! 6시 디바 뿌리기 하네. 제발! 제발 죽어줘!
오케이.
오케이! 죽었어! 병신이야! 병신이야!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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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정면! 정면 가! 제발 정면 가!
야!
정면 가 이겨! Let's get it! 공격! 공격 가라고!
아, 이걸 이긴다고?
공격 가! 공격 가! 공격 가! 공격 가!
야, 민심 사냥꾼한테 당했다, 씨.
배틀 한시로 다시 보내. 배틀.
아니야,
민심
아니 막아야 돼.
안 돼,
근데 뒤에
사냥꾼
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제발 막아야 돼.
아니야, 035이잖아.
드론 다 잡아. 드론 다 잡아. 제발. 안에 들어가. 안에 들어와.
035이잖아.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제발.
안으로 들어가.
야, 쌤!
아, 근데 못 뛰게 하나도 없냐?
Defensive defensive
쌤이,
벽 떴다.
defensive
나이스.
앙, 해봐.
defensive defensive defensive.
야, 어택 땅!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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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해봐.
아, 저도 다 뺀 거 같은데?
그냥 싸우고 죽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이겼다. 이거 싸움도 이겨. 이것도 싸움도 이겨.
드론 잡으세요, 드론.
야야, lurker. 어, stim 먹어, stim 먹어, stim 먹어.
아니, 무무 타지 말고 때리라고,
stim 먹어, stim 먹어.
아, 어떻게 다 찍어!
말이야.
야!
아, 이 새끼가.
야, 야.
아 6시 6시 뭐해? 아 야 미발! 야 미발! 야 미발!
야, 스캔!
야 미발 스캔! 미발 스캔!
아.
야 미발 스캔 뿌리라고!
스캔 뿌리라고!
야!
아니,
진짜!
아 미발 스캔! 아 미발 스캔!
하라고, 야!
미발 스캔! 미발 스캔 뿌리라고!
스캔 뿌리라고!
뭐해, 진짜 뿌려, 빨리!
돈 없다고, 지금!
병신이다.
아니 미발 스캔!
아, 뭐해?
아 야, 아 진짜 야!
와, 새끼다, 이 새끼.
아, 있었네, 말이.
아, 오케이!
와.
됐다. 아, 잠깐만.
아, 병신이다.
아니 미발 스캔 뿌리라고! 미발 스캔 뿌리라고!
뿌려!
미발 스캔 뿌리라고! 아 미발 스캔 뿌리라고 빨리!
어. 아니, 뭐 하는 거야?
미발 스캔 뿌리라고!
아, 졌다, 씨발.
스캔 있잖아, 뿌리라고! 6시 밀리면 진다니까!
아니 졌다! 와 씨발 졌다 진짜.
아, 프로게이머 맞아, 이 새끼 뭐야? 와, 미친 새끼네.
아, 스캔! 아, 막아봐, 막아봐, 막아.
아니, 뭐라고?
한 번만 막아봐.
아 미발 스캔 뿌리라고!
디파워만 막아봐. 앵, 오케이.
미발 스캔 뿌리라고!
아.
동아 다 왔다.
미발 스캔 뿌리라고!
미친 새끼다.
동아 다 왔다, 스캔 뿌리라고! 그래!
뿌렸어?
뿌려, 아, 다행이다, 씨.
오케이, 오케이, 뿌렸어, 뿌렸어, 뿌렸어.
와. 이거 이긴 것 같은데?
와, 야, 동원아 이겼다.
이겼다, <laughs> 김윤환. 미친놈이다, 김윤환.
아니야 근데 더 봐야, 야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김윤환. 아, 이게 말이야. 더 봐야 된다고, 아직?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인구수 50이야, 저그.
야, 이걸 더 봐야 된다.
아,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야, 인구수 50차인데?
100대 50이 아니야, 1시, 1시, 어?
아, 지동원.
100대 50이야.
아, 근데 진짜,
야, 아무것도 없잖아.
50이야.
아니, 와, 근데
말이 가자, 동원아
말이
씨발놈이다, 와.
가자.
다, 드론만 잡으면 드론.
오케이.
드론만 잡으면.
와, 근데 레전드다, 진짜, 와.
야, 동원이 잘하네. 야, 집중력 좋다, 동원이.
와, 이거 거의 역대급 게임인데, 씨발?
와.
야, 동원이 잘하네. 야, 와, 야, 그래도 집중력 좋았다, 끝까지.
아니, 이거, 와, 이거 거의 역대급 게임인데.
야, 생각보다.
아니, 봐봐, 이거 저그 역전 이거 나온다니까, 이거 배틀 나오면은.
와, 동원이가 이겨내네, 이걸.
그걸 단단하게 이긴다고 단단하게 하면 씨발 존나 못하는데 김윤환도.
내가 룰렛 잘 뽑았잖아. 나 잘 뽑았다니까.
아니 김윤환도 못해. 야 그 다음에 한시로 가. 배틀 한시로 배틀 가면 되잖아.
룰렛 잘 뽑았다니까 내가.
배틀 또 나왔어? 배틀 또 나왔네.
단단하게 하면 이기네.
와 근데 진짜 이거 저그.
근데 형, 나 미머레 스캔은 이 새끼 미친 새끼 아니야?
아니, 내 생각에 오늘 유난히 멘탈 나갔다, 이 게임으로.
근데 이거 안 프로게이머가 안 뿌리는 거?
오늘 유난히 집중 공략해야 될 듯.
야, 오토가 수비대 너무 좋다.
아, 오케이 오케이. 김연아 집중 공격 가자.
자, 오케이, 오케이.
와, 나 이거 근데 말이 안 되는데?
근데 이건 이기네.
아 이거 말 안 돼 이거.
아, 난 이거는 형
저그 지는 거 말 안 돼.
이건
진 게 말이 안 되는데 나 이긴 거보다.
진 게 말이 안 돼 진짜.
뒤지다, 이거.
레전드야 레전드.
와, 이건 진 게 레전드야 형들.
와 근데 존나 진짜 역대급이다. 아니 봐봐 김윤환 그냥 후반 끌고 가면 안 진다니까.
와!
나이스 오케이.
야,
와, 이건 말이 안 돼.
와.
아 나 머리 아파. 잠깐만. 아 존나 소리 너무 질렀다.
아, 야,
와.
와, 나 이거는 뭐야?
방금 진짜 많이 했다. 와.
잠깐만, 잘 뽑아봐, 정윤종.
아 이제 안 걸리겠지.
아야, 잘 뽑아봐, 진짜.
아, 다른 사람 해봐, 다른 사람이.
야고, 진짜.
윤종아 네가 뽑은 사람이 이겼잖아. 근데 이 게임 레전드다.
<laughs> 야, 사냥꾼한테 당했다. <laughs>
사냥꾼한테 당해.
<laughs> 야,
근데 사냥꾼한테 한 번 당하면 좆대 알지, 형?
알지 좆대지.
와, 이거 진짜, 이거 덫에 걸렸다.
방송 망해 갑자기.
야,
좆됐다.
갑자기 방송 망해
와.
저거 잠깐만.
있어. <laughs>
야 채팅창 안 보인다. 채팅창 안 보여.
사냥꾼한테 지금 방송 망해 있어 갑자기.
아, 진짜 이거, 진짜 동원이야, 진짜 사냥꾼이었지.
와, 와 이거 정수리에 총 맞은 거 아니야.
라데온.
와.
아, 존나 웃기네.
맵 라데온입니다. 아, 갔다 왔어.
야, 동원아, 잘했어.
야, 지동원 나이스!
야, 진호 나이스!
동원아, 잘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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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래 단단하게 하면 이긴다니까 쟤한테는.
아, 단단하게 하면 이긴다니까
단단하게만
와, 근데
동원아.
하라고 했잖아.
여기 와, 저 맵 나왔거든요.
형 노란색 안 나올 것 같은데 인정?
라데온 제가 누가
형 노란색 안 나온다 인정?
아니 너 알아서 돌려.
아, 해봐.
아, 씨발 김성대래.
성대네?
아 어? 아
아,
오, 이러면은 상문이가 좋나?
진종이다.
누구 나와야지?
저.
아, 나 안 한다 했잖아, 씨.
아이씨.
누구야? 나야?
아 진짜 씨발이다.
야, 이씨.
안 한다 했잖아, 씨.
아.
아, 왜?
아니, 나 안 한다 했잖아.
와.
진짜, 씨.
아니, 나 안 한다 했잖아. 나 진짜.
<laughs> 아니, 씨.
아, 나 안 한다 했잖아.
와, 근데 나 J리그 뭐 쉬었나 보다.
동훈아
맨날 나야? 갔다 올게.
동훈아
동원아 진짜 할 수 있어.
동아 해보자.
야, 동원아, 해봐.
동원아 할 수 있어.
해보자, 해보자.
진짜 잘할 수 있어.
동훈아 동훈아 카톡 보냈어.
어?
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갔다 와 갔다 와.
네.
아씨, 상대 누군데?
야, 성대야, 성대.
성대라고 성대라고.
아, 오케이, 갔다 올게.
아니, 나 안 한다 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룰렛 잘 뽑은 적이 없다고.
아, 근데, 야, 근데 이 정도면은 진짜 약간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네이버 관리자가?
<laughs>
아 근데 진짜.
말이 안 돼, 진짜.
아, 스타팬인가? 네이버.